아,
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드셔도 되죠, 이제. 바싹 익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니까.
가브리살.
자, 가브리살 한번 드셔보시고.
고기만 먹었는데 쫄깃쫄깃해.
예.
야.
와, 뭐지?
아, 예, 베지테리언이 또 이제 시식을 한번 해야죠.
음,
음, 음, 거예요.
튕겨 튕겨.
아, 음. 음.
이게 살아있어, 살아있어.
와, 이런 식감이 막
고기를 씹으면 이게 딱
튕겨내.
튕겨.
튕겨나오는.
응.
대박이야.
그리고 맛이 되게 담백해, 담백해요.
음.
아니, 되게 느끼할 줄 알았는데.
근데 돼, 돼지가 되게 담백해.
아, 이 제주도 고기들이 이렇게 맛있어. 나 줘도 돼요. 저희가 방송국인데 뭐 술을 마, 먹을 순 없지만 여기 이 멜젓이 쫄면 짜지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고추를, 아니 저기 소주를 조금만 이렇게 부어주시면, 예, 예, 예.
아, 물을 타는 게 아니라
금세 알코올은 날아가기 때문에 고기를 드셔보셨으니까 이제 기호에 따라서 김치와 함께 한번 드셔보세요. 이제 막 끝나버리는 거예요, 이게.
음, 야, 이것도.
이게 형. 아, 형. 그래서 음, 너무 맛있죠.
이번에 깻잎 장아찌.
그리고 깻잎에다가요, 고기를 한 점 올리시고.
와, 깻잎, 야,
깻잎.
어.
깻잎이 양념이 달라요.
와, 깻잎이 넣고.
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런 고추나 마늘을
아, 고추를
나도 그런 거
여기에
하나 더.
좋아해.
살짝 올려서 먹기를 좋아하거든요.
이렇게 해서
그래서 음, 아, 고기를 더 얹어야 돼.
빨리 고기.
금세 바닥에 드러났어요, 지금. 이쪽으로 좀.
빨리빨리 구워야 돼. 빨리 빨리 빨리.
어머, 너무 맛있다.
아.
이 가브리살이,
근데 이렇게 봤을 때 기름기가 많잖아요. 근데 담백해
예, 예.
이거.
먹으면.
어, 멜젓 너무 맛있다. 이거 잘못하는 데 가면 되게 비려요.
괜찮지? 비려서 못 먹어요. 예, 예.
근데 하나도 안 비려.
난 지금 이거 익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.
그러니까 생고기라 질이 좋다. 빛깔도 너무 좋고.
빛깔 봐요.
아우, 이거 잘 익어, 잘 익는다.
아우, 잘 익었네.
두꺼워, 이게 너무 두꺼워.
자, 안 자른 거.
야.
이불 덮었고요.
아, 이걸 너무 이렇게 잘라버렸네. 요거 된 거, 된 거 같은데?
자, 요거 됐습니다. 아, 맛있겠다.
아우, 또.
아.
그렇지, 그렇지. 아우, 잘 먹는다.
아.
가, 가브리 버거.
우와! 우와! 가버, 가브리버거!
이게 사람 입에 들어가?
국내 최초 가브리버거! <laughs>
들어간다. 들어간다.
역시 이 오빠는 늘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아.
아. 아, 자, 저도 배추김, 배추김치에
샌드위치, 샌드위치.
여기에 살짝 담갔다가 음!
그래서 어떡하면 좋아.